안녕하세요. KO Luxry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고급 자동차 리뷰부터 전투기, 헬리콥터, 탱크, 군함, 크루즈 미사일까지 다양한 탈것과 무기 시스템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2025년형 현대 아이오닉 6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6는 전기차 시장에서 주목받는 모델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전기 세단입니다. 공기역학적인 유선형 실루엣과 매끄러운 바디라인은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주며 전기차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픽셀형 LED 헤드램프와 낮은 보닛 라인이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고 후면부의 픽셀형 테일램프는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2025년형 모델은 최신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두 가지 배터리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배터리, 고급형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주행거리는 WLTP 기준 약 545km에 달합니다. 이는 장거리 운전 시에도 충분한 신뢰를 제공하며 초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인상적인 수준입니다. 듀얼 모터 사양의 경우 최고 출력은 320마력에 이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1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두 제공되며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주행 조건에 따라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햅틱 반응을 지원하는 터치형 버튼들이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시트와 도어 패널은 지속 가능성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편의 기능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등 다양한 첨단 사양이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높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듀얼 존 공조 시스템, ambient light 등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아이오닉 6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디자인, 효율성, 기술력 면에서 모두 뛰어난 균형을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으며 현대차의 전기차 전략을 이끄는 주력 모델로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께 충분히 추천할 만한 차량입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전투기, 군용장비 리뷰를 보고 싶으시다면 KO Luxry Auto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